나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신 차리세요. 왜 허경영 정책은 좋은데 저 사람이 하늘 이야기, 백궁 이야기를 왜 하냐? 정치만 이야기해라. 이거 안 돼. 그런 사람 내 찍지 말어. 앞으로 미래의 한국의 대통령은 세계에 통일해야 되기 때문에 정치인의 능력만 가지고 안 돼. 다른 나라의 정치적인 영웅 천지야. 그거 가지고 세계는 통일이 안 돼. 영성적 정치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기아를 해결하고 세계 통일을 할 수 있을까? 쓸데없는 이야기야. 오직 신인이 나타나지 않고는 이 세상 정치 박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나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신 차리세요. 앞으로 미래의 한국의 대통령은 세계에 통일해야 되기 때문에 정치인의 능력만 가지고 안 돼. 종교적이고 영성적이고 영적인 이데아적인 능력도 가지고 온 자라야 돼. 종교 정치만 이야기해라. 이거 안 돼. 왜 허경영 정책은 좋은데 저 사람이 하늘 이야기, 백궁 이야기를 왜 하냐? 그런 사람 내 찍지 말어. 대통령 내 안 돼도 좋으니까 찍지 말아요. 그 이유는 다른 나라에도 다 정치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야. 그런데 정치와 영적인 걸 가지고 있는 자는 없다는 거야. 이 한반도에만 그 정치적 메시아, 영적 메시아 플러스 된 자가 나타난다는 거야. 그 자가 나타날 때 세상에 빛이 비친다는 거야. 어? 다른 나라의 정치적인 영웅 천지야. 그거 가지고 세계는 통일이 안 돼. 영성적 정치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하늘에서 와 있는 그런 정치 지도자, 그 자가 필요한 것이지. 인간 세상에 정치대학 나온 사람, 정치과, 대학 정치과 나온 정치인들 전 세계 천지 빼가리야. 그들이 기아를 해결하고 세계 통일을 할 수 있을까? 쓸데없는 이야기야. 오직 신인이 나타나지 않고는 이 세상 정치 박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여러분들 저 태백산에서 흙탕물이 내려오는데 한강에서 아무리 맑은 물로 바꾸려고 하면 바꿔지나? 한강에서 맑은 물로 바꾸려고 하는 그게 정치인이야. 근데 저 태백산 원래 물에서 흙탕물이 내려오는 그걸 바꿀 수 있는 자는 영적 지도자야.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 원래 물을 바꿔야 돼. 원래 물을. 그 자가 오지 않고서는 이 세계 정치는 희망 것.
우리 지지자 중에서 신님, 정치적으로만 신님을 의지하겠다, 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 위원장 중에서도 나는 정치적으로 신님 믿지?
그래, 그 사람은 정치적으로 의지하겠다면 다른 정치인들 찾아가야 돼.
아, 그런가요? 근데 열심히, 아니 진짜 열심히 해요.
그래, 열심히 하는데 정치적으로만 의지한다.
일은 열심히 하고 우리 스님 죄는
이거는 일종의
어떻게 뭐가 있죠, 그게.
이게 걸려 있는 거야.
그렇죠. 뭐가 돈에, 그러니까 물질에 걸리는 것 같더라, 사람이.
아니, 그 사람은 이미 반기를 들고 있는 거야.
아, 그런가요? 근데 또
신인이 정치적인 일은 신인의 할 일에 1억 분의 1도 안 되는 일이야.
일부, 그렇죠. 예.
무슨지 알지?
예.
그 정치적인 제일 여러분들이 생활에 밀접하고 여러분 생활을 낙원으로 제일 못 바꾸는 장애물이 정치야. 맞아, 맞아. 에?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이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가로막고 있어. 낙원을 못 만들어. 무슨 이해가지? 이 우리나라의 재벌들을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고, 멀쩡한 재벌 잡아가지고 집어넣고, 어려운 사람들은 거지 만들어 놓고, 이런 잘못된 경제 체제를 만든 사람들이 있어 없어? 그게 정치인들이야. 정치인들. 정치인들은 그 썩은 시체보다도 더 냄새가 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그것들을 정리하려고 하기 위해서 혁명당을 만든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좋다고 그 썩은 정치인들을 또 찍고 또 찍고 또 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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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고 있어. 내 말 이해갑니까? 뭔가 하늘에서 온 자가 이 세상을 바꿔주리라 이런 거 한번 들어본 적 없어요? 이제 와 있다 이 말이야. 알겠죠? 정말로 남에게 누명 씌우지 마. 내가 싫은 거는 남에게도 하지 마라. 알겠죠? 근데 왜 나에게 누명 씌운 자는 그 자식이 누명을 덮어쓸 것이요, 그 가족이 누명을 써서 망할 것이요, 그 집안이 누명을 써서 사라질 것이다. 그 신인이 명령하는 거예요. 나에게 누명을 씌우는 자는 그 자부터 누명을 쓰게 될 것이고 엄청난 누명을 쓰고 그 가족과 그 집안 전체가 누명의 바다에서 빠지게 될 것이다. 알겠습니까? 절대 남을 누명 씌우지 마세요. 더군다나 감히 이 나라에 내 하나만 바라보고 마지막 희망의 끈을 잡고 자살을 안 하고 아둥바둥하면서 지금 최후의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청년과 가난한 소상공인들, 영세민들 많이 있죠? 이 자들은 허경영이가 제발 한번 대통령 되는 거 보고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그 자들의 희망을 꺾는 거야. 나에게 누명을 씌우는 거는 그 자들을 다 죽이는 꼴이 돼. 그 썩은 시체 썩는 것보다 못한 그 정치인들이 계속 부익부 빈익빈을 만드는데 여러분 얼마나 더 버틸 것 같아? 그런데 여러분들은 좋다고 그 썩은 정치인들을 또 찍고 또 찍고 또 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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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하고 있어. 내 말 이해갑니까? 알겠죠? 이번에 내가 오늘 이렇게 강의하는 내용을 철저히 여러 사람한테 알려야 돼요.